안녕하세요. 보험이 어려운 소비자를 위한 마이리얼플랜의 에릭입니다. 오늘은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자 보험? 어? 그 자동차 보험하고 같은 거 아니야? 뭐가 다르지? 헷갈리시죠? 차를 사면 의무적으로 대인 배상과 대물 배상에 대해서 가입을 해야 됩니다. 그 외에 특약이나 내용은 선택이지만요. 이것을 자동차 보험이라고 보통 하죠. 그런데 운전자 보험은 전부 선택사항입니다. 필수는 아니란 말이죠. 근데 운전자 보험이 필요하다고 가입을 해놓고 그게 무슨 보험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자, 여러분, 운전자 보험이 왜 필요한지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사고가 났어요. 근데 완전 제가 잘못한 거예요. 근데 이거 완전 대형 사고인 겁니다. 대형 사고를 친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다쳤어요. 그런데 너무 심하게 다친 거죠. 중상해 입을 정도로, 혹은 그러면 안 되지만 사망을 했다면 구속입니다. 형사처벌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경우, 11대 중대 과실이라고 하는 중과실 사고라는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앙선 침범, 신호위반, 음주운전 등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형사처벌을 받거든요. 이때 운전자 보험이 딱 필요한 거죠. 운전자 보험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이라고도 하는 합의금, 그리고 변호사 비용, 그 다음에 벌금. 자, 각자 이 세 가지 특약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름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지만 세 가지의 내용이 있으면 그게 운전자 보험입니다. 간혹 실비보험이나 종합보험이다, 종합보험으로 알고 있던 보험에도 운전자 보험이 특약 형태로 포함된 경우가 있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세요. 그럼 자동차 보험하고는 뭐가 다를까요? 달라요. 자동차 보험은 아까 같은 사고에서 의료비 그리고 수리비를 좀 보장합니다. 법적인 거나 행정적인 부분을 도와주는 운전자 보험하고는 달라요. 사실 한국 사람들은 다 베스트 드라이버라고 하잖아요. 나는 절대 사고 안 내. 난 안전운전해 하면서, 그치만 이제 자동차 보험도 꼼꼼하게 잘 알아보고 가입하시고, 운전자 보험도 1, 2만 원 선으로 가입이 가능하니까 챙겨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리얼플랜의 에릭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